안녕하세요. 글씨 공감 채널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자, 이름 쓰기에서 글씨 공감이라는 어, 채널 제목을 바꿨어요. <laughs> 어, 어쨌든 이게 지금 그 자기 이름에 대한 애정이 굉장히들 많으신 것 같아요. 아, 댓글이 매일 올라오고 있는데, 아, 지난 영상 찍으면서도 말씀드린 부분이지만은 이거를 제가 다 소화를 할 수 있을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 분 한 분에 대해서 다 제가 누락시키지 않고 어, 영상을 만들 마음입니다. 예. 최선을. 그리고 이제 그 영상을 찍고 간단하게 편집을 해도 뭐 바로바로 올릴 수 없는 그런 사정이 있습니다. 좀 기다리시면은 제가 그 댓글 다른 부분에다가 제가 다시 그 답글을 달아드려요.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라고. 그러면 그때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혼자만 보지 마시고 <laughs> 또 이렇게 그 어, 좀 전파도 좀 어, 주변에 알려주시고 또, 아, 그래야지 저도 좀 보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뭐라 그래야 되나, 뭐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뭐 그런 형식이 되겠죠, 아무래도. 일단 그래서 그 그냥 주저하지 마시고, 아, 나도 좀 내 이름 좀 멋지게 쓸래, 어, 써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댓글 달으세요. 그러면 제가 성심성의껏 제가 능, 어, 힘닿는 대로 어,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김기영님의 아, 댓글에 의해서 이제 영상을 제작합니다. 자, 김씨송 많이 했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래서 잠깐 멈출게요. 삐침보다 파임이 수평을 걸었을 때 살짝 올라가는데 이 각은 대칭을 이룬다. 음. 자, 설명 드리는 거를 잘 들으시면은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그냥 뭐 다른 생각할 거 없이 제가 일러드리는 대로 하면은 기본적인 이름 쓰는, 내 이름 쓰는 틀은 딱 잡히실 거라고 제가 확신합니다. 자, 이거 쑥 집어넣으세요. 쑥. 이렇게. 요 공간을 줄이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공간을 좀 넉넉하게 잡고서 이렇게 뚝 떨어뜨려 쓰세요. 그리고 중심이 이렇게 있으면 가운데다 쓰세요. 가운데 이렇게 좀 길게 내려고요. 왜? 이 밑으로 쑥 빠져야 돼요. 그래야지 자형이 예뻐요. 그리고 요거 중간쯤에다가 이렇게 해서 점 두 개 이렇게 서로 마주보게 찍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한 일자로 딱 마무리 하시면 돼요. 가장 그냥 평범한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일어날 기자인데, 일어날 기자는 원자를 가지고 설명을 안 드립니다. 원자는 별로 그렇게 시험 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쓸 때는 모가지가 쑥 나오는 게 좋아요. 이렇게 쓰시고, 여기서 이렇게 점을 이렇게 떨어뜨려서 찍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파임이라는 걸 이렇게 하세요. 떨어뜨려서 길게 나와도 괜찮습니다. 어? 내가 아는 자랑 다른데요 하시겠죠. 근데 우리가 옛날부터 다 이 동양에서 다 통용되는 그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글씨 형태라는 얘기죠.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한자에 대해서 좀 많이 좀 거부감을 좀 갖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뭐 중국 거 아니냐 무슨 뭐. 근데 요즘 들어와서 그 발견되는 그런 문헌, 옛날 그런 거 보면은 한자를 동이족이 만들었다는 그런 게 나와서 중국 젊은이들 사이에서 발칵 뒤집혔다는 그런 얘기도 전해 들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문자라는 거는 아, 모든 역사가 그렇잖아요. 강한 자, 이긴 자에 의해서 쓰여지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옛날에 그 한자를 만들었다는 기록이 나와도 그거를 인정을 안 하겠죠. 예. 그리고 우리 역사 자체가 이 이런 글자로 다 쓰여져 있고 하니까 우리 거, 우리 거죠, 우리 거. 네. 근데 안타깝게도 한자 해가지고 뭐 한문 이래서 그, 근데 문장은 사실 중국 어순이죠. 어. 그래서 이거를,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어, 제이외국어에다가 넣어놨다는 좀 안타깝죠. 우리, 우리는 역사는 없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자, 이제 그만 떠들면서 할게요. <laughs> 자, 길영자. 자, 점을 이렇게 찍고, 자, 여기서 한 번에 꺾어서 여기까지 한 획이에요. 이렇게. 이건 따로 쓰면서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멋있는 자입니다. 그리고 이름자가 전체적으로 멋이 있네요. 예. 보통 아주 복잡하고 아주 난해한 이름들이 있어요. 또 써도 멋도 안 나고 이런 것들은 좀 어떡합니까? 그런 이름을 받으셨는데 뜻이 좋다고 그렇게 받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쓰는 방법을 잘 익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시 이제 쓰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삐침 파임이에요. 삐침 파임이에요. 자, 오른쪽이 올라간다. 자, 안으로 쏙 집어넣는다. 공간 넉넉하게 잡는다. 중심에서 수직으로 내려온다. 그리고 요거 여기서도 간, 간격을 보시는 거예요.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건 아래 왼쪽에서 위로 올라가고 이건 오른쪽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한일자를 쓸 때 이런 이런 각도만 맞춰 주시면 돼요. 너무 커도 안 좋고 너무 작아도 안 좋습니다. 이렇게 쓰시고요. 그 다음에 기자는 원자를 한번 설명드릴게요. 또 너 혹시 또 모르냐? 이럴까봐. 모르진 않죠, 제가. 이렇게 생겼죠. 이게 달릴주가 있죠. 독립적으로 달릴주가 있는데 여기에 뭔가 들어가잖아요, 다른 형태가. 그래서 이렇게 길어진 거예요. 독립적으로 생긴 게 짧은데 이걸 더 길게 뺀 거란 얘기죠. 그런데 이런 모양으로 써도 된다. 그리고 여기는 점을 떨어뜨려도 되고, 여기 설명드릴 땐 연결된 걸로 한번 설명드릴게요. 왜 이자를 했냐 하면, 우리가 이제 제가 끝나고 나서 뭘 하죠? 흘림체로 한번 써드리잖아요. 사인 할 때 좀 이제 멋있게 쓰시라고. 그럴 때 이제 어, 흘림체로 갈 때 더 용이한 그런 방법입니다. 이걸 이렇게 여기서 연결하셔도 돼요. 여기까지 끊고 여기서부터 자, 길게 이렇게 나와요. 길게. 그리고 요, 여기 첫 번째 가로획에다 맞춰서 바짝 붙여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 요거 뭐 갈고리 여기 달아도 되고 안 달아도 되고 하는 거예요. 자형만 배우시면 돼요. 그리고 꼭 이렇게 안 썼다고 그래서 분명히 주변에서도 써놓으면은 트집 잡는 분들이 있어요. 그건 그분이 모르는 거지. 이제 어, 김기영님은 이제 한자가 이렇게 변하는 것도 아셨잖아요. 그러니까 설명해 드리세요. 아니면 또 못 받아들이면 놀지 말고. 자, 길영자는 자, 이거 계속 설명드리는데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칸 위에서 중심에서 이렇게 점을 찍죠. 약간 어, 비스듬하게 찍는 거예요. 수직으로 안 찍고. 그러면은 여기서 중심을 맞춰서 이게 이렇게 내려옵니다. 자, 좀 길게 내려왔죠. 자, 그러면 이거의 이 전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중심을 딱 잡으세요. 여기쯤 중심 되겠죠. 이렇게 봤을 때 이게 길이가. 그랬을 때 여기 한 획입니다. 꺾어서 들어가는 게. 시작을 중심에서 시작을 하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시면 돼요.
그래야지 중심이 이렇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 중심이 여기가 중심이 된다. 그러면은 이쪽에 점은 위에서부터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왼쪽, 오른, 아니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딱 같이 이렇게 같은 선상에서 빼시면 돼요. 그리고 파임은 항상 삐침보다 올라갑니다. 또 길게 그어도 되고 짧게 그어도 되고 뭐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짧아졌을 때 느낌과 길어졌을 때의 글씨가 주는 느낌이 달라진다. 그냥 그 정도만 이해하고 계시면 돼요. 현재 어때요? 이제 다 이제 내 이름 세자 잘 쓸 수 있겠죠? 그런데 어이, 잘 못할 것 같은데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러면 몇 번 하시라고요? 백 번을 기본으로 연습하세요. 한 번에 하지 마시고 나눠서 하세요. 뭐 다섯 번, 세 번, 열 번 이렇게 나눠서 하세요. 뭐든지 어, 친해져야 돼요. 그러면은 굉장히 쉬워집니다. 자, 이제 흘림으로 쓰는 거 할게요. 이렇게 좀 부드럽게 쓰세요. 부드럽게. 이게 너무 짧아졌네. 이만큼. 여기서부터는 연결됩니다. 획이, 획이 연결돼요. 자, 하나 연결되죠. 여기까지. 여기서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치고 올라가서 여기서 끊으세요. 원래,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달고 들어가요. 이렇게. 그렇죠? 힘 줬다 힘 뺐다 하는 거예요. 너무 빨랐나? 다시 한번 할게요. 이렇게 해서 잘 보세요. 요거는 좀 더 세련된 형태, 이렇게 되면 세련된 형태가 나와요. 선이 연결된 거. 그러면 아, 난 이게 좀 자신이 없네요 하실 때는 여기까지 끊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만, 여기서만 이렇게 하세요. 그래도 이 효과가 충분히 납니다. 요게 되면은 이렇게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기자 들어갑니다. 자, 기자에서 아까 설명 안 드린 부분이 있어요. 자, 항상 왼쪽에 왔을 때 뭔가 들어가, 오른쪽에 뭔가 들어오는 글자들은 이렇게 점을 제가 찍은 부분 있죠? 이 첫 획에서 밑으로 쭉 내려갔을 때 나머지 아래로 내려오는 획들이 현저하게 오른쪽으로 삐져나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기둥 안에서 안쪽이나 딱 맞춰 쓰시는 게 하나의 요령입니다. 자, 여기서도 보, 보실까요? 이렇게 해서 다 위로 올라왔어요. 여기까지 끊으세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길게 나왔죠. 여기 똑같아요. 안 나가죠.
이걸 한 번에 여기서 다 연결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형태를 추천을 드린 거예요. 이렇게 써도 돼요. 근데 좀 어려워요. 뭐 일단 써놓고 나면은 폼이 덜 나. 안 나는 건 아닌데, 예, 조금 그 글씨를 이렇게 좀 연구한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좀 더 쓰기가 어렵다. 음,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이렇게 하세요. 그러면 훨씬 더 쉬워요. 하나, 둘, 셋 하지 마시고 하나로 이렇게 하세요. 자, 이제 영자 알아보겠습니다. 아, 영자도 좀, 음, 사인으로 쓰시기에 조금 약간 더 멋있는 걸 한번 해볼까요? 근데 소화하시려나 모르겠네. 이 정도 한자 정도 가지고 쓰시면 돼요. 이렇게 찍고 이렇게 넘어오세요. 둥글게 와서 이렇게 돌아와요. 자, 여기까지 똑같아요. 모양 별로 안 변해요. 이렇게 해서 힘 뺐다가 다시 힘 주고 넘어와서 이렇게 써보세요. 이런 형태도 있어요. 빨리 이제 연습하면은 좀 세련되게 나와요. 그러면 아이, 나 이거 좀 어려워요. 나중에 쓰시고, 그러면은 그냥 이 정자에서 이렇게 별로 변형이 안 된 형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끌고 오세요. 이렇게 여기까지는 이렇게 하고 이게 따라와도 돼요. 이렇게 이거보다 이게 더 멋있기는 하죠. 그렇죠? 네, 여기서는 근데 이 지금 이거 설명드리는 데서는 어떻게 뭐 더 멋을 부리고 이런 거 배우는 것보다도 기본적으로 어, 내 이름자를 어떻게 틀을 잡느냐, 가장, 가장 기초적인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연습이 됐는데 아, 조금 더 세련된 거 없을까요? 그때 다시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 또 다른 이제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laughs> 일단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거, 예, 요거, 요거 다시 한 번만 여기다가 하나 한번 해볼까요? 제가 좀 빨리 좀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요걸 좀 더 둥글려도 되고, 요거보다 좀 더 이렇게 그 리듬을 타면은 좀 더 세련돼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 어, 활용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